아, 안녕하십니까. 날라농부입니다. 어, 오늘 어, 어, 한 가지 더 말씀드리려고, 어제 제가 그 파리 얘기했더만은 어, 뿌리파리에 대해서 문의가 많이 와서 제가 뿌리파리에 대해서 좀 말씀 좀 드리려고 오늘 어, 왔습니다. 다시. 어, 뿌리파리는 이 딸기 재배하시는 분들이 좀 많고, 화분에서 가정집 화분에서 좀 많이 나옵니다. 화분에서 화분에서 좀 많이 나오고, 어, 뭐 쇠파리보다 더 작아 가지고 모기장 같은 것도 다 통과돼요. 어, 그런 뿌리파리들이 있는데, 그 이제 그 발효가 좀 덜 된 퇴비를 넣은 경우가 좀 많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이 뿌리파리를 어떻게 잡느냐, 뿌리파리 아주 쉽게 잡는 방법 알려드리려고 왔습니다. 뿌리파리는 어, 감자 전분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전분을. 그래서 감자를 어, 좀 얇게 썰으셔 가지고 썰으시면 됩니다. 얇게 썰으셔 가지고 얇게 썰으셔서 비카드를 컵에다 따르세요. 컵에다 따르신 다음에 나무젓가락으로 이 얇게 얇게 썬 감자를 감자를 어, 비카드를 종이컵에다 따르신 다음에 어, 이게 얇게 썰어서 여기다 담그십시오. 약 일 분 정도만 담그시면 됩니다. 일 분 정도만. 일 분 정도만 담그셔 가지고 어, 비닐종이에다 꺼내십시오. 조-, 조심히 꺼낸 다음에 그걸 가지고 화분에다 하나씩만 하나씩만 꽂아 놓으셔도 됩니다. 화분에다가 화분에다가 그냥 꽂아 놓으셔도 되고, 하우스 같은 데는 어, 밭에 그냥 어, 던져 놓으셔도 되는데, 살짝 이렇게 땅을 파고, 땅을 판 다음에 살짝 묻어주면 더 좋습니다. 예. 어, 감자를 비카드에 어, 담궈 가지고 잘 묻힌 다음에 일 분 정도 담궜다가, 감자를 이게 통으로 하면 안 돼요. 얇게, 얇게, 얇게 썰으신 다음에 비카드를 붓고 여기다 담그시고 일 분 정도 담그신 다음에 이걸 꺼내 가지고 화분에 하나에 어, 감자를 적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가정집의 화분은 어, 작게, 작게 잘라 가지고 담그셔도 되고, 어, 하우스 같은 데는 좀 넓게 해 가지고 여러 개를 갖다가 어, 밭 군데군데 놔두시면, 하우스에 군데군데 놔두시면은 어, 뿌리파리가 어, 아주 와서 먹고 잘 죽습니다. 예. 뿌리파리는 전분을 좋아하기 때문에, 전분. 전분을 좋아하기 때문에 설탕으로 잡는 게 아니고 감자로 잡습니다. 감자로. 예. 어, 제가 어, 새파리나 혹파리는 제가 안 해봤어요. 혹파리는. 파리류는 여태간에 비카드가 잘 죽습니다. 혹파리는 아직 안 해봤기 때문에 혹파리는 제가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고, 예. 비카드가 만약에 농약에 사러 갔는데 없다 하시는 분도 있어요. 뭐 어떤 데 가면 이게 안 나온다더라. 그래서 이거 잘 보시면은 품목명이 어, 클로티아니딘, 클로티아니딘, 예, 클로티아니딘이라고 돼 있어요. 예, 요거 사시면 됩니다. 요거 같은 품목, 같은 품목 사시면 되긴 됩니다. 예, 어, 같은 품목 사시가시고, 어, 따라 가지고 종이컵에 따라 가지고 담그시고 남은 건 다시 여기다 부어놓고 나중에 또 쓰시면 돼요. 예. 그렇게 하시면은 가정집에서도 아껴서 쓸 수 있고, 어, 이 한 병만 가져도 어, 하우스 같은데 많이 쓸 수 있습니다. 예. 이런 형태로 어, 뿌리파리를 잡으시면은 뿌리파리는 아주 쉽게 잡힙니다. 네. 오늘은 뿌리파리 잡는 법 말씀드렸습니다. 예, 감사합니다.